응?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응? 꽁지 일어났구나. 엄마는 지금 마트에 갔어. 응, 엄마, 엄마 보고 싶어. 누나, 엄마 빨리 오라고 그래. <laughs> 우리 꽁지 엄마 보고 싶구나. 엄마 올 때까지 누나랑 재밌게 놀자. 누나, 근데 나 배고파. 맛있는 거 주라. 배고파? 알았어. 그럼 누나가 맛있는 거 잡아줄게. 잠깐만 기다려. 거기로 내려갈게. 꽁지, 너 지렁이 좋아하니? 응, 지렁이 좋아해. 지렁이 잡아줄 거야? 누나가 지렁이를 잡아줄게. 자, 지렁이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여기 있을까? 음, 우리 꽁지 배고플 텐데. 응? 뭐가 있다. 짜잔! 지렁이 한 마리 찾았고. 여기 있나? 여기? 음, 어딨지? 어? 지렁이 한 마리 또 찾았다. 이? 한 마리만 더 잡아서 가야 되겠다. 지렁이 어딨지? 음, 어? 여기 있다. 지렁이 네 마리. 이 정도면은 꽁지랑 나랑 배불리 먹을 수 있겠지? 집으로 가야 되겠다. 꽁지야, 꽁지야. 누나가 지렁이 네 마리 잡았다. 어서 나와봐. 정말? 야, 우와, 정말 지렁이 많이 잡아왔네. 잘 먹을게, 누나. 같이 먹자. 알았어. 배부르다. 누나야, 잘 먹었어. <laughs> 우리 이제 엄마 올 때까지 재밌게 놀고 있자. 좋아. 나는 미끄럼틀부터 탈 거야. 잘 봐, 출발한다. 미끄럼틀 너무 재밌어. 누나, 누나, 누나도 와서 얼른 타봐. 나도 타볼까? 잠깐만.
누나는 미끄럼틀을 잘 못 타. 꽁지야, 이제 우리 낮잠 자자. 좋아. 우와, 우리 꽁지 잘 자네. 엄마 오면 누나가 깨워줄게. 우리 꽁지 자는 동안 누나는 그네 타고 있어야 되겠다.
두찌야, 꽁지야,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엄마. 꽁지야, 일어나. 엄마가 돌아왔어. 엄마라고? 어디 어디? 엄마. 나도 나도. 엄마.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 안녕.